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빌라와 오피스텔을 천백삼십구 채나 소유하고 임대를 하던 빌라왕이 사망해 임차인들이 전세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해 발을 동동 구르고 있다고 합니다. 사십 대 임대업자인 김모 씨가 사망했는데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세입자들에게 대위변제를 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위변제란 정당한 사유 없이 전세금을 돌려받지 못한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 가입 세입자에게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전세금을 반환해주고 추후에 집주인에게 구상권을 청구해 전세보증금을 받아내는 것을 말합니다. 대위변제를 시작하려면 사촌 이내 친족이 상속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사망한 김 씨는 지난해 종합부동산세 육십이억 원을 체납해 소유한 주택이 압류되고 집을 모두 팔아도 보증금을 돌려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문제는 집주인이 사망했기 때문에 임차인이 계약 해지를 통보할 수 없게 되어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정상적인 보증이행 절차를 밟지 못하고 있으며 사망한 김씨가 소유하고 있는 주택의 세입자 중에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을 파악 중이라고 합니다. 집주인 김씨는 가족도 부모밖에 없는데 김씨 부모가 상속을 포기할 경우 법원이 상속재산관리인을 선정할 때까지 전세금을 돌려받기 힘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김씨의 유일한 가족으로는 부모밖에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김씨의 부모가 상속 의사가 있는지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따르면 규정 때문에 대위변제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으며 상속을 받도록 사망한 김씨의 부모를 설득 중이라고 합니다. 김씨의 부모가 상속을 받거나 상속 포기를 해야 대위변제 과정도 신속히 진행될 수 있습니다. 사망한 김씨는 사기 등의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아오다 지난 시월 서울 종로구 소재 한 호텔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사망한 김씨는 이천이십 년부터 금년까지 수도권 소재 빌라와 오피스텔을 전세를 끼고 사들이는 갭 투자를 해왔는데 금년 유월 기준으로 보유 부동산이 천백삼십구 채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한 피해자들은 금년 사월 온라인 카페를 만들어 운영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약 사백오십여 명의 회원이 있다고 합니다. 사망한 김씨 소유로 된 빌라와 오피스텔이 천백삼십구 채인 것으로 보아 자신이 피해자인 사실도 모르는 세입자들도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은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이 사건에 대해 언급했다고 합니다. 수백억 원대 전세 사기를 일으킨 빌라왕이 사망한 후 많은 피해자들이 충격과 혼란에 빠졌다는 소식을 접했다면서 세입자들은 집을 당장 비워줘야 하는 건 아닌지, 전세 대출금을 바로 갚지 못해 신용불량자가 되는 것은 아닌지 눈앞이 아득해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페이스북에서 언급했다고 합니다. 원희룡 장관은 제가 확인해 본 결과 피해자분들은 상속 절차가 진행되는 수개월 동안은 현재 살고 계신 곳에서 계속 지내실 수 있고 전세 대출금 또한 주택도시보증공사, 주택금융공사, 서울보증보험이 운영하는 전세대출 보증의 연장이 가능하므로 당분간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으며 전세피해지원센터에서 법률 상담은 물론 임시 거처도 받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내년에는 전세보증금을 더 낮은 이자율로 지원받을 수 있도록 주택도시기금에 예산을 지원할 계획이라며 서민들이 전세 피해로 눈물을 흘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문제는 정부에서 전세보증보험을 가입하지 않은 세입자들에 대한 대책을 언급하지 않은 점입니다. 사망한 김 씨가 일천여 채 넘게 빌라와 오피스텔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중에는 전세보증금 반환보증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 세입자도 있을 것입니다. 전세제도를 악용한 무리한 갭투기를 근절할 수 있는 대책이 절실한 때인데 정부도 국회도 전세 사기나 무리한 갭투기를 방지할 수 있는 대책 마련에는 소극적인 듯합니다. 빌라나 오피스텔 임대 또는 전세계약 때 국세와 지방세 완납증명서 확인을 의무화하고 신축 깡통전세 체납을 알 수 있는 제도 등을 만드는 것이 시급하다고 봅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